떨리는 지금도 you're on my mind all the time. I wanna tell you, but I'm super shy, super shy. I'm super shy, super shy. But wait a minute while I make you mine, make you mine. 떨리는 지금도 you're on my mind all the time. I wanna tell you that I'm super shy.
자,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오세훈 서울시장님이십니다. 자, 일어나!
2023 크리에이티브 포스 어워즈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강채연입니다. 네, 오늘 먼저 이렇게 특별한 자리를 주최해 주신 서울특별시 그리고 주관해 주신 서울경제진흥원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많은 연말 행사를 해봤지만 이렇게까지 정말 열기가 뜨거운 행사장은 올해 처음이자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 저도 이런 여러분들의 열기를 따라갈 수 있도록 오늘 힘차게 사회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본격적인 행사를 진행하기에 앞서 먼저 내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의 뜨거운 환영의 박수를 다시 한번 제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서울특별시 오세훈 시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서울경제진흥원 김현우 대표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올 한 해 이렇게 크리에이티브 포스를 위해서 힘써주신 오세훈 시장님 그리고 김현우 대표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제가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2023 크리에이티브 포스 어워즈 서울콘 행사와 함께 힘찬 2024년을 맞이해보자라는 의미로 현재 이곳 DDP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작년에는 남산 아래에서 크포인의 밤 행사를 저희가 진행을 했었죠. 올해는 서울의 역사와 문화의 중심인 이곳 DDP에서 크포가 한자리에 모여 함께하고 있는 것이 더욱더 신나고 의미 있는 자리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를 이렇게 한자리에 모아준 서울콘, 사실 다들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먼저 영상 함께 감상하시고 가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시장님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아이고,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1년 만에 뵙죠? 거의? 작년에 남산 밑에 하얏트 호텔에서 여러분 함께 뵈면서 1년 뒤쯤에는 전 세계 파워 유튜버들을 전부 서울로 끌어올 수 있는 기획을 한번 해보자, 이런 말씀이 그때 처음으로 우리 SBA의 김현우 대표 입에서 나왔었는 거 기억하세요? 네. 서울시 실행력 정말 끝내주죠? 1년 만에 진짜 해내죠? 여러분 환영사 또 인사드리기 앞서서 우리 김현우 대표 그동안 1년 동안 준비하느라 애 많이 썼는데 격려의 박수, 큰 박수 한번. 저한테 보고하기로는 여러분들 창작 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도와준다고 보고했는데 도움이 좀 되나요? 오, 그래요? 아, 표정 보니까 진짜 맞는 것 같다. <laughs> 그래요. 아이고, 정말 이렇게 여러분도 열심히 하고 또 서울시도 여러분들을 열심히 뒷받침해서 그 상승 효과가, 시너지 효과가 점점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여러분만큼 나라를 위해서 애국하는 분들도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창의력과 상상력이 매력이 되고 그 매력이 산업 전 분야, 특히 우리나라는 물건을 만들어서 팔고 그리고 서비스를 만들어서 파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런 모든 산업 전반에 걸쳐서 이 매력이라는 요소가 가미되면 굉장한 경쟁력이 생기고 비싸게 팔 수 있고 많이 팔 수 있게 되는데 그 과정에 여러분들의 그런 노력이 정말 크게 빛나는 한 해였습니다. 사실 여러분을 격려하러 왔지만 정말 진심으로 고맙다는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러 왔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 상상력과 창의력이 엄청난 가공할 위력을 발휘하는 이른바 창조산업, 창조문화융합산업이 나라의 미래를 좌우하는 시대에 접어들었는데 다행스럽게도 K 콘텐츠 덕분에 또 한류 덕분에 전 세계가 대한민국 그리고 서울에 주목하기 시작한 타이밍입니다. 이럴 때 바로 여러분들의 노력이 거기에 함께 더해짐으로써 그 속도도 배가 되고 효과도 훨씬 더 커지는 이런 모습을 지켜보면서 얼마나 기쁘고 또 여러분들께 고마운지 모릅니다. 이 1인 미디어의 위대한 힘이 이제 폭발의 순간을 맞이하게 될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올 한 해도 여러분들이 창작 활동을 하는데 서울시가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한 거 맞죠? 네. 그런데 내년에는 더 크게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을 맞출 생각입니다. 사실 상암동에 있는 여러분의 창작 공간이 조금은 좀 장비 측면에서도 열악하고 아직은 좀 좁아요. 작년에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빨리 뭘 하려고 해도 28년도가 돼야 새로운 공간이 목동 CBS 공간에 만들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한 4, 5년의 공백 기간이 있는데 그때까지라도 어떻게든 빨리 공간 문제를 해결해서 여러분들이 마음먹은 만큼 창작 활동을 활발하게 열정적으로 할 수 있도록 장소 문제도 해결하고 또 장비 문제도 해결해서 정말 이 좋은 기회가 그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다 하는 게 서울시의 포부입니다. 괜찮죠? 정말 고맙습니다. 아마 좀 있으면 이제 잠시 후에 시상식이 열리게 될 텐데 오늘 수상한 분들은 물론이고 수상은 못하시지만 그동안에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또 고맙고요. 내년에는 더 큰 성과를 우리 다 함께 한번 만들어 봅시다. 아마 오늘 내일, 오늘 저녁 때 이 제야의 종 타종 행사 즈음에서 외국에서 꽤 많은 파워 인플루언서들이 들어오게 되는데 여러분과 그분들의 화합된 힘이 아마 가공할 위력을 발휘할 거라고 저는 기대합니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네, 천천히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올해 크포인 적극상 채널명 포육부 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S. 네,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왔어요. 명성이 엄마, 우리 팀을 위해서, 내가 우리 동료를 위해서 한번 이 한몸 불사나서 살려보겠다. 16조를 대표하는 우리 명선이. 명선이가 좋아합니다. 아, 이봐요. 한일이가 즐기고 있잖아. 한일이가 탈락입니다. 자, 탈락입니다. 한일이가 바로 탈락입니다. 시작! 겁나 기가 센 여자를. 잠깐만요. 잠깐만요. 너무 스트레스가 많아. 이러시지 마세요.
본부 맡고 있는 전대현입니다.
자, 네, 정답! 예, 김현우. 예, 김나은. 예, 전세현 아니고요. 예, 예, 네, 네,
김현우 대표이사님!
전대현.
정답입니다. 수고 많이.
아까 마이크를 사회자 김익수 책임한테 넘겼을 때 김익수 책임이 어떤 말을 이렇게 뱉었어요. 근데 그게 제가 작년에 시장님 모셔놓고 뱉어버린 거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이게 질르면 어쩔 수 없이 받게 되는구나. <laughs> 이게 전통이 될까 두렵긴 합니다만 하여튼 크포를 위해서는 예산 아끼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예산을 아끼지 않은 아이폰 14가 나옵니다. 아, 아이폰 14 한번 실물 어디 있죠? 아이폰, 네, 거기 있습니다. 사진도 한번 찍어야 되고, 이거 한 개. 요거 한 개, 그죠? 네, 자, 한 개가 아니에요. 세 개. 세 개. 아, 자, 지금, 요걸 아니에요. 요거 안 했어요. 아, 요거 서운하겠는데요. 뒷번호 8번이었는데, 예, 예. 내려놨어요. 요거는 뽑았습니다. 자, 이제 끝났어요. 게임 끝. 자, 제발 표정 관리 해주세요. 여러분들은 사회적인 위치와 체면이 있는 분들이고요. 여러분들을 추종하는 구독자들이 있습니다. 제발 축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십시오. 아, 이 정도로 쪼으셨어요. 예, 아, 예.
오. 오. 그때 자리 2번입니다.
2번! 와, 나왔어요. 저기, 저 간절합니다. 저기, 간절해요. 저 부부 간절해요. 예.
이렇게 봤는데 패티가 갑자기 2번입니다.
욕한 거 아니죠? 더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패티. 예.
아, 세 자리고요. 첫 번째 자리 1번입니다.
어디요? 고효경?
첫 번째 자리 1번이고 마지막 자리 2번이고요.
자, 고효경 씨 앉으세요. 앉으세요.
그다음에 가운데 자리 2번입니다.
아니에요. 122번! 아! 아, 우리 형님. 아, 우리 멋쟁이 형님이 받아가십니다. 아, 끝까지 남아있는 보람이 있고. 이야, 축하드립니다. 122. 자, 사진도 한번 찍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박수 치신 분들 찾는 거예요, 진짜.